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요 표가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알겠죠? 지금 우리가 두 가지 얘기했죠? 뭐야? 이제 외워야지. 쿼크와 전자야. 여기서 시간을 외우시는 건 삼 분과 삼십팔만 년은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박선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빅뱅 우주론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학교별로 이게 내용이 좀 다 상이해가지고 되도록이면 좀 폭넓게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한 십 분만 여러분 집중해서 듣도록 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볼게요. 봐봐. 우주 팽창 나오는 건데 허블의 외부은하 스펙트럼 관측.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우주가 팽창을 하는 걸 허블이라는 분이 알게 됐어요. 근데 그 전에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긴 했어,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제 허블이라는 분이 관측을 합니다. 뭘 관측하냐? 멀리 떨어진 은하일수록 빠르게 멀어지고 있다. 이걸 알아요. 그래서 아, 우주가 팽창한다 라고 증거를 제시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우주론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기서 나온 게 바로 이 빅뱅 우주론인데 볼게요. 빅뱅 우주론인 게 이제 정상 우주론이라는 이론과 이제 처음에 대립을 했었어. 근데 빅뱅 우주론은 뭐냐면 한 백삼십팔억 년 전쯤에 우주가 한 점에 온도가 굉장히 높고 밀도가 굉장히 높은 한 점에서 빵 터져가지고 우주가 시작되는 가설입니다. 기본 원소의 대부분이 우주 초기에 다 만들어지고 우주 팽창에서 우주 공간의 부피는 점점 커지면서 우주의 밀도는 줄어들어. 왜냐면 처음에 우-, 저 원소들이 다 생성이 되고 그 다음 생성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총 원소의 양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주가 팽창을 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 같은 공간 안에 물질의 양이 줄어들겠지. 그래가지고 밀도가 떨어진다는 얘기야. 그런데 이거랑 대립했던 이론이 바로 뭐냐면 정상우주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정상은 여러분들 그냥, 그냥 정적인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러니까 우주 공간이 밀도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야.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우주가 커지는 건 똑같거든. 우주 팽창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전제를 깔고 가는 거라서. 그런데 밀도가 유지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니? 어, 물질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새로운 물질이 계속 만들어져서 전체 밀도하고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누가 맞았어? 빅뱅 우주론이 맞았죠. 그죠? 그래서 빅뱅 우주론 만들어지는 과정을 볼게, 얘들아. 봐봐. 뭐 여기 보면은 논쟁이 있었어요. 여기 보면은 우주가 팽창, 르메트, 르메르트, 프리드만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사실 아인슈타인하고 싸웠어요, 얘들아. 근데 아인슈타인은 그 당대의 큰 학자였기 때문에 사실 아인슈타인은 말들을 좀 사람들이 많이 믿는 편이었지. 근데 그때 허블이 이걸 관측을 해내서 아인슈타인이 허블한테 와서 사과를 합니다. <laughs> 뭐 이분들한테 사과해야 될 것 같은데 이분한테 사과를 하죠. 그죠? 어, 그래가지고 이제 빅뱅 우주론이랑 정상 우주론이 그 다음에 나오는 거야. 싸웁니다. 어, 싸우는데 한 십 년 동안 싸워요. 근데 증거가 그 다음에 발견이 됩니다. 어, 그래서 우주 배경 복사랑 뭐 이런 것들이 관측이 돼요. 그래가지고 증거가 나오면서 빅뱅 우주론이 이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거든요. 그러면 두 개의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요것도 학교에서 가르쳐 주시면 가져갑시다. 되게 쉬워요. 그림만 딱 보면 아는데 얘는 점들의 개수가 총 개수가 안 변합니다. 얘는 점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우주가 팽창하는 건 똑같은데 질량이 얘는 안 변합니다. 일정해요. 그러니까 밀도하고 온도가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얘는 질량이 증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도가 일정하고 온도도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거야. 그러면 학생들이 질문할 수 있어요. 선생님, 밀도가 감소한다는 건 알겠는데 온도는 왜 감소하나요? 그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우주 공간에 있는 물질은 에너지를 담당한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정 공간 안에 물질이 많이 있으면 온도가 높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알겠지? 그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현재는 당연히 빅뱅 우주론이 정설이다. 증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우주 배경 복사와 수소 헬륨 질량비에 요걸 갖다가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빅뱅과 입자의 형-, 생성인데 원소 생성되는 과정을 갖다 설명을 하는 거야. 빅뱅 직후에 우주가 팽창하면서 우주의 온도가 떨어지죠. 그러면 최초의 기본 입자가 생성돼요. 근데 왜 생성되느냐? 되게 심플해요.
온도가 너무 높으면 얘들아 입자가 못 뭉쳐져. 그래서 초창기에는 물질과 에너지가 막 교환도 많이 됐었어요. 근데 이게 어느 초창기냐면 백삼십팔억 년 전에 우주가 시작되는데 거기서 시작된 다음에 일 초도 안 되는 기간이야. 굉장히 뜨거웠어. 근데 그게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거야. 우주가 팽창하니까. 떨어지면서 점점 무거운 입자들이 생성이 돼요. 기본 입자 만들어지고 무거운 입자 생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소 원자, 헬륨 원자. 사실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수소 원자, 헬륨 원자는 굉장히 가벼워요. 우리 입장에서는. 근데 우주 초창기에서는 기본 입자에 대해서는 얘가 무거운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잘 보시면은 요게 순서가 이렇게 되는데 제일 먼저 기본 입자 중에 하나인 쿼크가 만들어져. 쿼크하고 전자가 만들어지거든. 근데 그게 이제 양성자, 중성자 형성하고 얘가 원자를 형성하고 원자가 물질을 형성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요렇게 한번 해볼게. 내가 원자부터 한번 해볼게. 봐봐. 요건 써놓으면 좀 편하거든. 원자가 원자핵하고요. 전자로 구성돼요. 근데 원자핵이 양성자랑 중성자로 구성됩니다. 양성자, 중성자. 근데 얘네들이 이제 쿼크라는 걸로 이루어져요. 쿼크. 이제 이제 선생님들에 따라서 이게 쿼크가 뭐로 이루어졌는지도 알려줄 수도 있습니다. 얘가 위 쿼크 두 개, 아래 쿼크 하나. 얘가 어, 위 쿼크 하나, 아래 쿼크 두 개 이렇게 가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게 기본 입자가 누구냐면 얘하고요. 얘가 기본 입자 이게. 기본 입자가 제일 먼저 만들어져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초창기에 얘네들 먼저 만들어지고 쿼크가 뭉쳐지면서 얘네 둘을 만들어요. 근데 양성자, 중성자 만들어질 때까지도 시간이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이야 거의. 그런 다음에 원자핵이 만들어지는데 원자핵은 특히 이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약 삼 분 정도에 만들어집니다. 이게. 그런 다음에 약 삼십팔만 년이 됐을 때 원자가 형성이 되는 거야. 이건 좀 이따 그림 테이블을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여기 양성자는 또 우리가 시험에서 뭔 얘기하냐면 얘는 수소 원자핵이 양성자예요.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요거까지 딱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표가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알겠죠? 이걸 기반으로 계속 설명을 해드릴게요. 봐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런 거 한번 할게요. 기본 입자의 종류가 나오는데 쿼크가 사실 여섯 종류가 있고 경입자가 여섯 종류가 있는데 우리는 쿼크 중에 위 쿼크, 아래 쿼크 두 개만 알면 되고요. 경입자는 전자, 중성입자, 전자만 아셔도 됩니다. 전자가 여러분들 기, 저 기본 입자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쿼크와 전자가 기본 입자다. 써놓은 거 보이시죠? 그죠? 쿼크는 그래서 두 종류밖에 안 나올 거예요. 많이 나와봤자. 위 쿼크와 아래 쿼크. 원래 뭐 되게 많습니다. 뭐 맵시, 기묘, 꼭대기, 바닥 되게 많은데 몰라도 돼요. 어, 위, 아래만 아시면 됩니다. 위, 아래. 알겠지? 그러면 이제 입자의 종류를 갖다가 선생님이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얘기한 거야. 기본 입자. 뭐냐? 더 이상 분해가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두 가지 얘기했죠. 뭐야? 이제 외워야지. 쿼크와 전자야. 그리고 양성자, 중성자는 쿼크가 합쳐져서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기본 입자가 합쳐져서 양성자, 중성자 만들었죠? 그 다음 양성자, 중성자가 원자핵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소 원자핵은 양성자인데 헬륨 원자핵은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가 붙어요. 알겠지? 그래서 얘는 양성자, 중성자가 만들어진다. 붙어서 만들어진다. 그리고 원자핵과 전자가 합쳐지면 원자가 만들어져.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내가 전하를 쓸 건데 여기 양전하, 음전하 쓰잖아. 양성자가 플러스를 가져요, 여러분들. 이게, 이게 플러스 전하야. 중성자는 중성이거든, 말 그대로. 그러니까 얘네 둘이 합쳐지면 이건 플러스야.
전자는 마이너스거든. 근데 얘네 둘이 합쳐지면 또 중성이 되는 거야, 원자는. 알겠지? 그래서 양성자의 숫자와 전자의 숫자는 원자 같은 경우에 같습니다, 항상. 중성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거를 빅뱅 이후에 여러분들 사건들을 정리하면서 가봅시다. 요거를 조금 아셔야 되는데, 자, 가볼게. 빅뱅이야. 백삼십팔억 년 전에 우주의 나이가 백삼십팔억 살이에요. 기본 입자가 생성됩니다. 쿼크와 전자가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쿼크가 뭉쳐져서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양성자는 수소 원자핵입니다. 이거까지 기억하시고 삼 분이 됐을 때, 요거 기억하시면 삼 분. 삼 분이 됐을 때 헬륨 원자핵이 생성이 됩니다. 이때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이 되는 게 특징이야. 이게 여러분들 관측이 돼요. 이게 빅뱅 우주론의 증거였거든. 처음에 이론 나올 때. 그리고 그 다음에 삼십팔만 년이 됐을 때 중성 원자가 생성됩니다. 즉 원자핵과 전자가 삼십팔만 년일 때 합쳐지는 거야. 이때 우주 온도는 삼천 켈빈 정도 되고요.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우주 배경 복사라는 게 방출이 됩니다. 이것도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되는 거야. 알겠지? 이 순서 잘 기억해 두도록 하시고. 그러니까 쿼크 전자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양성자 중성자가 쿼크를 통해서 만들어지고, 그런 다음에 얘네들이 합쳐서 원자핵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원자핵 전자 합쳐서 원자 만들어졌구나. 순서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시간을 외우시는 건 삼 분과 삼십팔만 년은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빅뱅 이후에 그러면 이벤트들을 차근차근 정리해 볼게요. 일단은 백삼십팔억 년 전에 고온 고밀도의 한 점에서 빅뱅이 일어났다. 초창기에는 온도가 너무 높고 물질과 에너지들이 교환이 많이 돼가지고 입자가 안 만들어졌다. 그러면 얘네들이 시간이 좀 지나서 이제 기본 입자가 만들어지는데, 기본 입자는 두 가지, 쿼크하고 전자만 기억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쿼크하고 전자가 만들어지는데, 그러고 나서 양성자와 중성자가 생성됩니다. 쿼크가 뭉쳐져서 만들어지는 건데 여기까지도 일 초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쿼크가 이렇게 있고 쿼크 전자 만들어지고 양성자 중성자 만들어진 데까지가 일 초가 안 걸려. 알겠지? 요거 보시면 쿼크가 세 개가 붙어가지고 양성자랑 중성자를 만든다. 그러니까 위 쿼크, 아래 쿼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분이 됐을 때 헬륨 원자핵이 생성이 됩니다. 우주의 온도가 떨어져가지고 한 십억 켈빈 이하로 떨어지고요. 양성자와 중성자가 운동 에너지가 좀 많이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뭉쳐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양성자 두 개랑 중성자 두 개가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을 만든다. 그럼 여러분 보시면 이게 이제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가 뭉쳐지는 과정인데, 요거는 이제 뭐 교과서별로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중수소 하나랑 양성자 하나가 뭉쳐져가지고 헬륨 삼짜리. 음. 그런 다음에 거기에 중성자가 들러붙어가지고 헬륨 만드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수소, 중성자 붙어가지고 삼중수소 만드는 겁니다. 거기다가 양성자 붙어가지고 헬륨 사짜리. 그러니까 중요한 건 헬륨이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라는 게 포인트. 알겠지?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최초에는 이제 수소하고 헬륨만 거의 형성이 됐고요. 그거보다 이제 무거운 원소들은 보통 별의 중심부에서 핵융합 반응으로 만들어지죠. 자, 그럼 봐봐. 우주의 온도가 이제 삼천 켈빈 이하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게 삼십팔만 년일 때인데, 이때 전자가 이제 운동 에너지가 많이 떨어져요. 많이 못 움직인다는 거지. 그래서 원자핵하고 결합을 합니다. 그래서 수소 원자, 헬륨 원자를 갖다가 생성한다. 원자는 중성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삼십팔만 년인 거야. 그러니까. 알겠지? 그럼 이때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봐봐. 우주 공간 내에 입자의 개수가 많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빛이 입자의 방해를 받지 않고 진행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왜냐면 중성이 되기 때문에 전기적 성질도 잃어버려요. 이때 우주가 투명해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전자가 뭉쳐졌으니까. 그러면 초창기에 이제 이런 식이야, 얘들아. 봐봐. 우주의 온도가 높을 때는 빛이 막 수소 원자핵, 전자 이런 데 막 틀어지는 거야, 방향이. 그지?
전기적 성질도 갖고 있어가지고 방향이 막 틀어집니다. 이게 부딪혀가지고. 그래서 이제 빛이 직진을 못했어요. 음, 직진을 방해해버리는 거야, 얘네들이. 그래서 불투명한 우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 얘네들이 원자가 형성됐어. 전자가 들러붙었죠. 그러니까 어, 전자의 운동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전자 원자에 결합했죠? 원자가 형성됐어요. 그럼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고요. 빛이 직진을 방해하지 않아요. 그래서 음, 그래서 우주 배경 복사가 방출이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삼십팔만 년일 때 원자가 형성되면서 우주 배경 복사가 방출됩니다. 근데 이때 온도가 이제 삼천 켈빈 정도 되는데, 삼천 켈빈 정도 되는 우주의 온도가 지금의 시점에 와서 이 점 칠 켈빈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중성 원자 생성과 함께 방출돼서 우주 공간 전체로 우주 배경 복사가 방출된다. 근데 이걸 갖다가 학자들이 처음에 얘기할 때 가모프가 예측을 했었던 거야. 근데 이게 관측이 됩니다. 누가 관측하냐? 펜지아스하고 윌슨이라는 분이 이걸 관측을 해요. 전파망원경으로. 그래서 우주 모든 방향에서 전파 신호를 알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빅뱅 우주론에서 예측한 우주 배경 복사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되는 거야, 우주 배경 복사가. 그래서 우주 배경 복사는 여러분들 특징이 요겁니다. 삼천 켈빈, 삼십팔만 년일 때요. 요때 빛이 우주 공간 모두로 퍼져나가요. 그런 다음에 우주가 팽창하니까 이게 파장이 점점 길어집니다. 그래서 우주의 온도가 지금 현재 약 삼 켈빈인데 정확하게 이 점 칠 켈빈 정도 됩니다. 그래서 모든 방향에서 거의 같은 세기로 관측이 되는 걸 우리가 관측을 했다. 인공위성으로. 그래서 플랑크 위성이 이제 관측을 한 건데 우주 부-, 온도 분포는 거의 대체로 균일한데 아주 미세한 차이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음영을 준 건 얘네들이 차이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다 정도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이게 만들어지는 순서대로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알겠지? 처음에 기본 입자, 그 다음에 양성자, 중성자, 요거까지 일 초가 안 걸린다. 그런 다음에 원자핵 만들어질 때 삼 분, 그죠? 헬륨 원자핵이 삼 분이죠. 그 다음에 얘네들이 같이 원자를 만드는 게 뭐다? 아, 얘네들이 삼십팔만 년이다. 그때 우주 배경 복사가 방출됐다. 이렇게 딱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깔끔하죠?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오 번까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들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